아침부터 스타필드 놀러 왔어요. 점심 먹으러 갑시다.
부드러운 거 이제 우삼겹 마라탕 이런 종류입니다. 이랑 맵기 선택 도와드릴게요. 보통
이거 뭔데 너무 귀여워. 홍릐마라탕. 요것은 소고기가 아니고 양고기. <laughs> 요것은 우삼겹이네요. 요거는 꿔바로 해서 요렇게 시켜봤어요. 진짜 맛있게 생겼다. 음.
에?
요거를 적셔서 옥수수면이 가장 식감이 좋다고 하셔가지고 옥수수면을 시켜봤고요. 양고기만 맛을 한번 먹어봅시다. 음, 쫄깃쫄깃 괜찮네요. 그 유명한 중국 당면. 음, 근데 솔직히 거기 고속터미널에 있는 거, 거기가 훨씬 맛있는데? 그리고 내가 맨날 가던 태평역에 있는 양꼬치집 마라탕이 더 맛있어. 뭔가 이거는 우리나라식으로 바꿔 나온 것 같은데? 그냥 일본 라면에 마라향 첨가. 그리고 더 맵게 시켜도 될 것 같아요. 뭔가 그 원래 마라탕이 엄청 그 진한 맛이 있거든? 그게 좀 떨어지는 것 같은데? 꿔바로우는 그냥 꿔바로우 맛. 음. 음.
레어티빙.
여러분, 제가 말했던 데 있죠? 위례 팥 라떼 진짜 맛있는 데 있다고. 거기를 가봅시다.
팥고당! 저기 딱 보이네. <laughs> 자, 팥고당을 가봅니다. 아, 더워. 아무튼 마라탕은 역시 원조 중국분이 하시는 양꼬치집 마라탕이 더 맛있네. 저기. 야, 먹어봐! 우유크림. 팥고당 빵. 이게 팥라떼. 같은 맛일지 과연. 맛있어. 우유빵 하나 사봤어요. 삼천삼백 원이에요. 사악한 가격. 그래도 뭔가 맛있게 생겼은 게 먹어볼게요. 음? 팥이 들어있네. 난 팥빵 싫어하는데. 구독과 좋아요. 볶음밥 너무 현찮게 생겼다.
박정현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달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 남친구예요. 제 광고주님. <laughs> 연락주세요. 대빵빵. 이제 저는 집에 갑니다. 비가 많이 와요. 모두들 빠빠이.